오늘은 어, 만 오 세 어, 유치원 아이들에게 이렇게 자유놀이 할 때 이런 놀잇감을 내어준다면 아이들은 어떤 식으로 이 놀잇감을 가지고 놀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소재는 어, 천으로 되어져 있어요. 그죠? 천으로 되어져 있고 어, 뒷면은 이렇게 되어져 있고 음, 앞은 이렇게 되어져 있어서 어, 책상 위에다 어, 딱 놓고 활동하기 좋은 어, 작은 그 사이즈죠. 그래서 요렇게 요 위에다가 요렇게 손으로 만들어진 요런 인형을 주고, 그 다음에는 요렇게 제품화되어서 팔고 있는 인형, 조그만 어, 아기 인형, 그 다음에 시장 바구니, 그 다음에는 어, 이거 곰이죠. 어, 곰 인형, 집게, 어, 요런 정도의 놀잇감을 주었을 때 아이들은 어떻게 이 놀이를 어, 이렇게 활성화시키면서 여기다 좀 무언가를 더 첨가해서 가지고 놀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아이들이 주로 바, 바탕색이 분홍색이었을 때, 그 다음에 그 바탕색 속에서 보여지는 그림의 모양, 그 다음에 등장인물로서 사용할 수 있는 여러 소재들을 잘 생각하면서, 아, 아이들이 요거 유치원 아이들에게 주면 아이들은 아마 이렇게 놀이를 진행할 것이다 라는 걸 한번 상상을 해서 이야기 스토리를 한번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옆에는 또 조금 어 약간 그 물고기, 이 물고기 모양, 어, 인어 이런 것들이 있죠. 색깔도 어 아까는 분홍색이었다면 지금 여기는 음 바닥이 파란색 물 느낌 나게 되어져 있죠. 그 위에는 이렇게 어 손에 끼워서 어 여기다 여기다 손에다 이렇게 꽂아서 음, 꽂아서 쓸 수 있게 만들어진, 물에 들어가도 괜찮은 음, 요런 이렇게 된 기린도 있고요. 그 다음에는 이렇게 어, 탕탕탕 튕겨지는 어, 이렇게 이렇게 탁탁탁탁 튀겨질 수 있는 그렇게 공, 음, 튀겨질 수 있는 공인데 공 자체가 어, 좀 요렇게 익살스럽게, 그리고 위에도 요렇게 수술이 달려 있는 어, 그런 느낌이고, 요것도 어, 잘 튀겨지는 공이에요. 아주 어, 이렇게 이렇게 잘 튀겨지는 음, 그런 공 재질로 되어져 있는데 어, 요것도 물에 들어가도 괜찮은 어, 그런 고무 재질로 되어져 있는 거예요. 요거는 소리가 나는 공. 요런 것들을 아이에게 주었을 때 아이들은 음, 앞에서 어, 요런 장면하고 또 여기 장면이 좀 자, 다른 장면들이죠. 어, 요렇게 다른 장면으로 하나하나씩 어, 이렇게 요거는 또 뒤를 뒤집어 보면 요런 느낌이에요. 그래서 음, 이렇게 되어져 있는 걸 줬을 때 아이들은 어떤 식으로 이 앞에서 이야기하는 스토리에 연결시켜서 여기로 어떻게 이야기를 연결시킬지. 여기는 또 조금 다르지요. 어, 뒷면은 음, 이렇게 되어져 있고, 그 다음에 위에는 이렇게 아이들이 좋아하는 자동차도 있고요. 그 다음에는 이렇게 동물, 어, 요렇게 동물도 있고, 그 다음에 손에 끼워서 쓸 수 있는 인형도 있고, 요렇게 요런 것들이 있어요. 요것도 바탕 색깔은 어, 아까 앞에 있는 색깔들하고 어, 조금 더 어두운 느낌이 나게 되어져 있죠. 그러니까 접어지면 굉장히 작은, 요렇게 요 정도만 되어질 수 있는 참 작은 천으로 되어진 건데, 펼쳤다 아니면 또 아이들이 하고는 또 집어넣을 수 있게 쉽게 편하게 되어져 있는 요렇게 요런 장면들의 어, 이야기를 좀 구성해 볼 수 있는 요런 것들을 아이들에게 제시해 준다면 아이들은 어떻게 음, 이걸 가지고 이야기를 만들어 낼지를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여기다가 조금 더 어, 첨가해서 새로운 거, 나는 여기다가 조금 더 이런 걸 내어주겠다. 왜냐하면 배화 유치원 가서 아이들 노는 거 보면 여기서 놀다가 자기네가 필요하면 유치원 교실에 있는 또 다른 거 가지고 와서 놀기도 해요. 그러니까 요 놀이 전개하고 그 다음에 옆으로 갔을 때 요걸 또 딱 내어주면 또 아이들이 아, 아까랑 좀 더 다른 느낌의 굉장히 다른 스토리를 만들어내는데, 음, 정말 지난번 유치원 가서 한번 했을 때는 정말 한 시간 넘게 이 이야기를 이끌어 나가서, 아, 얘네들에게 똑같은 천이 아닌 벌써 이미 천에서 주는 색깔이 하나는 분홍색, 하나는 약간 물색이 어, 나는 느낌 나고, 또 하나는 조금 어두운 느낌, 요렇게 되어져서 천 자체가 주는 그런 색깔에서 오는 느낌도 다르지만 그 안에 들어가는 나와 주어진 인형들이 서로 다르고 소재들이 서로 다르고 거기에 들어가는 구성물들이 서로 다름에서 오는 것들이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전개를 시켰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오늘은 이런 놀잇감들을 제공했다고 할 때 유아가 되어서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. 아이들은 이걸 갖고 어떻게 스토리를 전개해 나갈지 한번 생각해 보고, 그 다음에는 여기에다가 나 같으면 아이들이 조금 더 잘 놀 수 있게 요런 요런 것들을 내가 상상해서 조금 더 비치를 해주면 좋겠다 싶은 거 있으면 각자의 스토리를 전개해 나가면서 어, 필요한 부분이 있을 때는 조금 더 선생님이 어, 적절하게 좀 더 지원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좀 작게 만들어진, 그 다음에 천으로 되어진 이런 소재의 놀잇감을 줬을 때 아이들의 스토리가 어떻게 연결되어져 나가는지, 만약에 교사라면 나는 어떻게 여기다가 조금 더 어, 많은 아이디어가 나올 수 있게 무엇을 더 첨가해서 아이들에게 내어줄지와 관련된 음, 것들에 대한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어, 한번 이야기를 어, 이끌어낼 수 있도록 어, 제가 한번 안내를 해줬으니까 이걸 보면서 어, 여러 가지 좀 창의적인 생각들을 해서 정말 유아가 되어서 놀이를 하는 기분으로 이 스토리를 한번 재미있게 엮어 나가면 어, 좋을 것 같으네요. 감사합니다.